저희 무안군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은 고구마 융복합 산업화를 목표로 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런 공모전을 통해서 우수한 아이디어가 선정이 되면 지금 저희 사업과 연계해서 다양한 2차 완제품을 만들어내는 게 저희 사업의 취지입니다.
아무래도 주재료가 무안의 군고구마를 이용한 디저트를 만드는 그런 공모전이라서.
특히 중점을 둔 거는
무안군에서 추구하고 있는 고구마 페이스트를 활성화할 수 있지 않을까.
창작성을 많이 봤고요.
먹어봤을 때 군고구마 맛이 좀 나고 눈으로 봤을 때 고구마 모양이 조금 떠올릴 수 있는,
고구마 페이스트를 과연 얼만큼 잘 활용을 했는가.
과연 이 제품을 만들었었을 때 과연 판매가 많이 될 수 있느냐를 가장 많이 봤습니다.
너무 다양하게 생각하지도 못하는 이런 제품들을 여러 가지를 해오셔서 조금 놀랬고요. 출품작을 설명해 주실 때 열정 가득하게, 그리고 또 전문가가 아닌 분들도 계신데 내 디자인에 대해서, 내 제품에 대해서 열정을 가지고 설명을 잘 해주시는 모습에 굉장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갔겠구나 하고 박수를 좀 보냈습니다.
무안군이 낙지도 유명하지만 고구마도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더 상품을 깊이 있게 개발을 하면 시장도 넓게 개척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그중에서도 좀 우수한 작품들은 우리 전국에 우리 무안 고구마를 알리는데 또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소비를 촉진하는 데 좋은 작품으로 사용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